안녕하세요, 새싹요정입니다. 오늘은 어, 수채화 고무나무 어, 분갈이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어, 조인폴리아라고 되게 가드너들의 성지인 곳에서 오천 원 주고 사왔어요. 네, 근데 이제 이건 이제 수채화 고무나무는 이제 고무나무 중에서는 되게 특이한 종이긴 하지만 양재나 과천 이런 데에서 다 파는 종이긴 하거든요. 어쨌든 고무나무과 중에서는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하나 사왔고요. 어, 토분은 이케아에서 산 잉에페라라는 토분이에요. 어, 이게 삼천구백 원밖에 하지 않아요. 근데 더 좋은 건 이 받침과 같이 세트로 삼천구백 원에 팝니다. 그래서 토분이 이제 뭐 이태리 토분이든 독일 토분이든 되게 비싸잖아요. 보통 이 정도 사이즈로 사려면 적어도 한 만 원 돈 줘야 되거든요. 이 받침까지 같이 사려면. 근데 여기는 두 개 합해서 삼천구백 원에 팔아서 몇 개 사왔습니다. 이, 앞으로는 이케아 갈 때마다 이 토분을 더 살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성비 되게 좋은 토분이다. 그리고 되게 깔끔하죠, 생긴 것도. 그래서 인테리어 하기도 되게 좋은 토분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토분은 이렇게 받침이 되게 커요. 그 말인즉슨 여기다가 이제 저면관수를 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아마 저면관수까지도 고려해서 이렇게 받침을 크게 만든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물 주기가 귀찮으신 분들, 그리고 어디 멀리 여행을 떠나시는 분들은 보통 저면관수를 해서 물을 여기까지 채우고, 어, 자동 급수되는 방식으로 그렇게, 어, 식물 케어를 하시는데, 그럴 때도 상당히 유용할 것 같은 이 토분입니다. 그래서 강추드리고요. 어, 그러면 이제 수채화 고무나무를 이 잉에페라 토분에다가 빠르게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제 스티커는 제거하고요. 깔만 깔아주시고요. 이제는 뭐 제 영상 몇 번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제 깔망은 움직여도 이 구멍이 딱 막아지는 수준으로 크게 이 망을 깔거든요. 아, 우선은 난석부터, 아, 난석이 없으니까 중마사, 세척마사 이렇게 깔아주고요. 이거 봐요, 이게 움직이죠?
바닥이 안 보일 정도로만 한 번 더. 분갈이 흙이랑 소림 마사토를 구 대 일 정도로 섞어줬어요. 왜냐하면은 이 고무나무는 원체 키우기 쉬운 식물이기 때문에 어, 과습에도 강해서, 그래서 굳이 마사토를 유칼립투스나 뭐 올리브 나무처럼 칠 대 삼의 비율로 이렇게 많이 섞어줄 필요가 없거든요. 그래서 한 구 대 일 정도로만 비율을 해서 섞어줬고요. 어, 자, 고무나무를 한번 빼보겠습니다. 안에, 흙 안에 벌레나 이런 것들이 있는지 잘 봐주셔야 돼요. 왜냐면은 이, 이 흙이 어떤 흙에다가 심겨진지는 잘 모르기 때문에 이 안에 벌레나 뭐 애벌레, 알 같은 것들이 들어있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흙 상태를 살짝 보고, 다행히 여기는 흙이 좀 깨끗한 것 같네요. 그래서 어, 흙만 살짝만 털어주고 바로 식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로 심어주면 적당할 것 같고요. 센터를, 센터를 잘 맞춰야 된다고 말씀드렸죠? 자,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나머지 흙 넣어주겠습니다. 큰 화분에 심어졌으니까 이 고무나무도 아주 잘 자라겠죠? 이 잎이 수채화 그림같이 그림 같아가지고 이름이 수채화 고무나무거든요. 살짝만 다져주시고요. 물 한번 주면은 흙이 안, 안쪽으로 쫙 다져지면서 내려가기 때문에 이 정도 높이까지 심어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.
자, 짜잔! 분갈이 완성!